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랏말싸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한여름인데 날씨가 아주 조금 약간 안개가 껴있고 흐릿합니다. 그리고 온도가 좀 선선해서 공부하기 아주 좋은 날입니다. 오늘 나랏말싸미 쌍기역 시작을 하는데요. 이 나랏말싸미 시간에는 겹낱말, 우리 국어사전 속에서의 아름다운 복합어, 이것을 시로 풀어 쓴 내용을 공부하면서 또 속담과 관용구도 찾아보고 또 좋은 예문도 좀 같이 읽어보면서 말 속에 담긴 정감, 그리고 우리 말이 품고 있는 마음을 만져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먼저 시 한 편 읽어볼까요? 꽃샘추위. 우리 이렇게 앉은 자리에서 9시 방향부터 이렇게 낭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효진 씨가 먼저 꽃샘추위 낭송해 주시기 바랍니다.
꽃샘추위, 내가 왜 늘 추워 떠는지 알겠지? 나는 철부지 봄꽃이거든. 내가 마시는 물은 시샘이지. 나비들아, 어서 날아와서 작은 모기 이불을 덮어다오. 꿀벌들아, 빨리 날아와서 내 꽃 입술에 굴을 당겨다오. 이쁜 건 알아가지고, 흥. 나에게 쏠리는 눈빛을 햇살 삼아 하늘거리지. 떨어야 봄꽃이지.
네.
꽃샘추위라는 말이 참 아름다운 말이에요. 그 영등할머니 막 바람 엄청나게 부는 그 즈음에 이 추웠다가 조금 따뜻해졌다가 다시 추위가 오니까 이 감각적으로 훨씬 더 칼로 에이는 듯한 느낌을 갖게 되는데, 말 자체를 보면 샘을 내는, 봄꽃의 아름다운 것을 샘내는 지난 추위, 지난 겨울의 주인이었던 추위가 봄한테 밀려갔다가 꽃이 핀 걸 보고 너무 샘이 나서 다시 찾아온. 그러니까 이 말 안에 질투도 있고 또 시샘도 있고 또 주인이었다가 바뀐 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마음도 약간 들어있는, 이렇게 표현한 말이 전 세계 어디에 있을까? 막 그런 아름다운 말입니다. 샘내다 하는 샘인데, 또 우리가 샘하면 뭔가 이렇게 맑은 물이 솟아오르는 지하 수면이 겉으로 노출돼 가지고 정말 정제된 정화수가 이렇게 나오는 그러한 또 깨끗한 느낌을 받잖아요. 그래서 참 아름다운 말이다 됐어요. 사전 찾아보기, 이게 꽃을 한번 찾으려고 하면은 꽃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낱말 꽃을 찾는 일은 식물의 모든 꽃이 다 나오기 때문에 용담꽃도 나오고 개나리꽃도 나오고 이렇기 때문에 꽃을 찾는 일은 이번에는 생략하고 꽃이 들어가는 속담과 관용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관용구는 아마 이제 꽃이 어떻게 좋은 쪽으로만 사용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것들을 좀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제가 찾은 것 한 뭐 쭉 찾다가 매력적인 거, 꽃은 목화가 제일이다. 왜 그럴까요? 찾기 전에.
목화는 사람을 따뜻하게 해주고 이불도 만들고 옷도 만드는.
다른 꽃은 예쁘기만 하고 벌나비에게 꿀만 주기 때문에 목화는 사람에게 이득을 주죠.
네. 네. 네.
어떻게 이 말 좀 썼었어요? 지난 생활 속에? 아니면 지금 생각한 거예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런.
아유, 똑똑해라. 옛 사람들이 이렇게 똑똑했어요. 꽃은 목화꽃이 아름답기도 해요. 그러죠? 아름답기도 하고, 그런데 이 속 내용은 그런 의미, 지금 말씀해 주신 그 의미를, 그러면 그 다음 내가 찾은 건 무슨 뜻일까? 처갓집 세배는 살구꽃 피어서 간다.
추측. 어떤 사람이 있어. 아이고, 살구꽃 피어야 뭐 처갓집 세배 가는 거지 뭐.
살구 먹으려고. 살구 먹.
살구 먹으려고. 아, 그럼 참외꽃 피면 가지. 사과꽃 피면 가고. 아, 살구꽃이 언제 펴요?
봄에 피죠.
봄에 피죠.
봄에 피죠.
네.
저 대접하기 좋은 시기를 골라서 간다는 뜻이 아닐까요?
이렇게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따뜻합니다. 매우 긍정적으로 지금. 그런데 이 말은 하는 사람은 남자야. 처갓집 세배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어.
안 가고
안 가고 싶어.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
꽃 피는 봄철까지. <laughs>
뒤로 미루었다 이거야. 자꾸 뭔가를 뒤로 미룰 때 쓰는 말인데, 특히 처갓집 행사, 처갓집 벌초, 처갓집 제사, 뭐 이런 거 있죠. 처갓집 무너진 담장 고치는 거. 가장 소중한 아내지만 뭐 그 아내를 키워준 처갓집이지만 이제 나몰라라 하는 거죠.
벌초 노래, 벌초.
벌초, 처삼촌 벌초하듯이 한다?
벌초하는 것도, 예.
뭐 그런 거 있죠? 처삼촌 벌트시, 대충대충 엄벙덤벙 눈감땡감. 어? 그런데 우리가 쓰는 말 중에 이런 거 있어요. 대강이라는 말이 있어요. 대강. 어? 큰 대자에다가 별이강자를 써요. 별이가 뭐예요? 별이? 별에 리을이 떨어졌어. 별이. 별이강 그러잖아. 삼강오륜 할 때. 별이 안 찾아봤어요? 자, 그물이 딱, 그물이 있으면 그물 위에 별이줄이 있어요. 그 줄을 당기면 어떻게 돼요? 억만 수만 그물코가 좁아져. 별이줄을 느슨하게 하면 그물코가 넓어져. 국가를 경영하는 관리자가 또는 국가의 질서를 책임지는 자가 이 세 개의 별이줄만 관리하면 국가의 그물코 안에 들어있는 법, 제도, 질서 속에 있는 모든 만백성을 다스릴 수 있고 통제할 수 있고 행복하게 할 수 있어. 첫 번째, 임금과 신하 사이. 그죠? 임금과 신하 사이. 역적이 없어야 돼. 충성을 다해야 돼. 그래서 삼강이 그렇게 정해지는 겁니다. 부자간도 있고. 그런데 그렇게 삼강 하니까 오류는 두 개가 더 합쳐지잖아요.
네.
어른과
아이.
아이, 장유유서. 그 다음에 친구와 친구 사이 부모유신.
풍을.
얘기 합해지죠. 부자관계, 부부관계, 군신관계. 부부는 가족을 말해. 가족이 화평하면 나라에서 걱정할 게 없어. 싸우는 집이 없어. 부자지간에 질서가 없어. 자식이 아버지를 폭력을 쓴다거나 이런 일이 벌어지면 국가 근간이 흔들린다. 그러니까 효를 강조하게 되죠. 모든 자식은 모두 부모가 있죠. 모든 부모는 자식이 있잖아. 그리고 만 백성은 1인지상 한 명의 왕을 모시잖아. 그럼 제일 먼저 그 질서. 그런데 이 동네에서 아이가 어른 멱살 잡고 또 할아버지 지팽이 뺏어가지고 할아버지 종아리 걷어 맴매 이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그 질서, 그다음에 수평관계인 친구, 벗들 사이에 어떤 계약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별이줄을 만든 거예요. 별이줄. 별이줄. 지금은 이제 그런 걸 뭐 도덕이나 윤리, 철학 이렇게 바뀌지만. 자, 얘기하는 중에도 계속 찾았죠? 안 찾으셨어요? 그럼 좀 꽃이 들어가는 속담 관용구 쑥 내려서 찾은 것 중에 이거 매력적인데 하는 거. 발견하는 즉시 예.
예. 열흘 붉은 꽃이 없다. 그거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꽃이 아름답지만,
사무실이요?
예.
화무십일홍, 화, 꽃화, 무, 없을 무, 십일홍. 속뜻은 꽃이 뭘 비유하죠?
부귀영화.
부귀영화.
부귀영화란 일시적인 것이어서 그 한때가 지나면 그만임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또 권력도 지칭할 때 있어요.
네.
권력, 권세. 인간이 추구하는 모든 허황된 것들은 오래갈 리가 만무하다. 그리고 또 뭐 찾았어요?
온실의 꽃.
에?
온실의 꽃.
온실의 꽃, 관용구. 예. 요즘에 나왔겠죠?
뭘요?
예. 조선시대 때도 온실이 있었어요. 온실이 있었어요.
너무 쉽게 대답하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그때 이제 정원들이 많이 생기면서 파초를 키우고요. 난국적인 그리고 송나라에서 금붕어가, 잉어가 들어와요. 그리고 관상어가, 금붕어가 처음 들어오게 되고, 그러기 때문에 온실에서 뭐 화초 같은 걸 키우고 겨울을 나게 하고 이런 일을 했죠. 그러니까 아마 그 집에서 생겨난 관용꽃일 수도 있겠네요. 우리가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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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리적 할 때 고리적이 뭐죠? 고리적?
그 저기 담는 상자 아니에요?
고리짝.
고리짝?
네, 고리짝이라고 했는데.
고리짝.
겠죠?
우리나라의 국호 중에 고리하고 많이 닮아있는
신라? 고리?
고리, 어허, 고로 시작되는 게 뭐예요? 나라, 또 고려.
고구려, 고려.
예. 옛날 옛날 고려적.
고려적.
아, 고려가, 려가 발음하기 어렵잖아요.
그렇구나. 아, 고리짝.
그러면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은 언제쯤이야?
간굴시대 아니에요?
하하. 담배가 우리나라 언제 들어왔어? 타바코.
조선시대?
그렇지.
고려 때
아.
조선시대.
그러니까 막 조선 정도 되겠죠. 조선 정도. 또 무엇 또 있나? 우리가 옛날 옛날 한 옛날에 그렇게 하면 언젠가 잘 모르니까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그러면 담배라는 말 자체가 없었던, 담바고가 없었던 때니까 그렇게 생각해 보면 또 그래요. 예. 자, 또 뭐 찾았나요?
처갓집 세배는 살구꽃 피어서 간다.
아우, 잘 찾았어요.
처갓집에 대한 인사는 자꾸 미루게 된다.
예. 아, 요즘에 피부가 아주 좋아지시고.
<laughs>
예.
네, 이거 참 남자들은 그럴 것 같아요.
예.
그죠?
프린트물 지금 안 드렸나?
네.
프린트물 보세요. <laughs>
아, 제가 잠깐 나와서 딴짓하고 와서. 왜? 아, 여기.
네.
웃음물 주는 아주.
아, 이번 시간부터는 제가 좀 너스레 좀 안 떨으려고 했는데 쓸데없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그게 너무 중요합니다. 예. 너스레. 예.
몇
예.
아, 아까 그 얘기하고 있는
효진 씨는 뭐 찾았어요?
저는 관용구 중에 달도 부끄러워하는 꽃을 찾았습니다.
예. 달도 부끄러워하는 꽃.
네. 이거는 매우, 네.
그건, 그러니까 달이 뜨면 이렇게 오므러들고 해가 뜨면 벌어지는 꽃.
달맞이 꽃인데 달맞이 꽃이나
달맞이꽃.
아니, 반대지. 달이 뜨면 오므러, 해가 뜨면 벌어져야 달도 부끄러워하는 건. 달맞이 꽃은 달 뜨면은 딱 벌어지고 그러지. 아, 아침에 입 다무는 게 뭐예요? 대표적으로
해봐, 아니, 아니.
분꽃.
나팔꽃, 분꽃.
분꽃, 나팔꽃, 메꽃 이런 것들. 나팔꽃, 나팔꽃 딱 심어놓고 그러잖아. 내가 나팔꽃 옛날에 했는데 이렇게 분꽃, 분꽃. 분꽃이 퇴근해가지고 밤 10시쯤에 딱 들으면 여기 그때 펴요.
네, 맞아.
이렇게.
향기도 나 밤에.
향기도 좋아.
그리고 아침에 출근하려고 보면 이게 오므려져 있어. 그래서 내가 분꽃한테 탁 그러지. 알았어.
뭘?
아, 오늘 또 입 다물고 있으라는 뜻이지? 알았어. 오늘 수업 4시간인데 자습시킬게. <laughs> 저녁 때 딱, 그러니까, 아! 하고 한잔하고 이렇게 딱 들을 때 분꽃이 이렇게 딱 있는 거야. 어? 알았어. 같이 노래하자고? 분꽃 앞에서, 출 취해가지고. 그 분꽃하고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었어요. 동네에서 쫓겨날 뻔했습니다만. 우리 아파트의 분꽃은 제가 심어놓은 것이 다 퍼졌어요. 옛날에 SK 주유소에서 꽃씨를 나눠줄 때 있어요. 그걸 차에다 싣고 다니다가 시골에다가 줬는데 이게 뭐야 그러고 탁 찢었는데 튀어나가가지고 그냥 한 곳에서 다 났어요. 어떻게 막 삽으로 퍼다가 동네에 아무 곳에나 삽질해가지고 그냥 심었어, 옮겼어. 그런데 꽃이 예쁜 거야. 그래서 몇 포기를 갖다가 우리 화단에 심었는데 그게 1년 지나 2년 지나니까 막 떨어져가지고 화단 전체가, 그러니까 아저씨가 다 퍼다가 이 화단 저 화단이다 옮겨가지고 분꽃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새로 오신 우리 아파트 아저씨는 화단에 나무 외에는 다 뽑아버리는, 다 풀을 뽑아가지고 꽃이 한 개도 없는, 그래서 분꽃이 시금치같이 나오잖아요. 이파리가 시금치 이파리처럼 두 개인가 남았어요. 내가 부탁해가지고. 자, 그 다음에 또 찾으신 분.
열매들 꽃은 첫사물부터 안다.
뜻풀이 한번 해주세요.
떡잎부터 안다는.
예.
들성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안다.
예, 열매 좋은, 열매가 맺힐, 열매가 좋은. 자, 그 다음에 꽃손으로, 아니, 하나 더 하실 분 있으면,
효성이 지극하면 도루에 꽃이 핀다.
효성이 지극하면 돌 위에 꽃이 핀다.
도루에 꽃이 핀다.
야, 이거 부담되는 겁니다. 좀 부담되네요. 효를 되게 강조하던 시대 때이기 때문에 그런데 요즘에는 외려 조금 강조해야 될 때인 것 같아요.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아내를 위해서는 1등석, KTX도 아내 엄마한테는 무조건 예매할 때 1등석 아니면 예매하지 말아라. 그리고 외식을 하면 무조건 그 집에 가장 맛있고 비싼 것, 예약도 가장 VIP실에 아니면 외식을 하지 말아라.
옷을 몇 년 안에 선물을 하더라도 아주 좋고 귀하게, 이렇게 자식들한테 음식을 주문해서도 엄마가 안 먹었을 때는 절대. 그래서 그분이 그런 말을 썼더라고요. 이제 곧 나도 세상을 뜰 나이가 됐는데 적어도 우리 아이들은 내가 가도 내 아내에 대한 그 허름하게 나이를 먹어서 뭐라든가, 엄마는 아무거나 잘 먹잖아요. 뭐 살 날도 얼마 안 남았는데 뭔 새 옷이에요. 이렇게 자기 스스로도 그렇게 하지 않고 자식들도 그렇지 않도록 오랜 시간 교육을 시켰다는 내용을 글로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저런 뜻으로 쓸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자, 꽃손 누가 읽을까요? 우리 낭송가께서 한번 읽어주시죠.
꽃손. 꽃나무 옆에 붙들어매는 버팀대를 꽃손이라고 하죠. 주름지고 거친 당신의 손이 아름다운 꽃이죠. 검버섯이 핀 등골손이 고운 꽃이죠. 꽃에 꽃 잡고 달맞이 꽃처럼 강강술래를 해요. 세상에서 가장 크고 싱싱한 꽃을 피워요. 꽃손이 될게요. 꽃잎 묶음표가 될게요.
이 꽃손이라는 말은 참 아름다운 말입니다. 우리가 옛날에 이해인 수녀님께서 내신 책 제목 중에 꽃삽이 있었어요. 꽃삽. 우리는 이제 모종삽이라고 하죠. 꽃모종을 옮기는 작은 삽인데 그거를 꽃삽이라고 하니까 훨씬 더 예쁘게 느껴지죠. 모종삽보다는 꽃삽, 꽃손, 꽃나무 옆에 붙들어매는 버팀대, 꽃손. 실제 손이 아니고 꽃을 붙잡고 있어주는 그 기대는 버팀대, 버팀목을 말하는데, 우리들 삶 속에서 나라고 하는 사람이 비바람에 꺾이고 또 가뭄에 메마를 때 나에게 물조리개가 되어주고 나에게 버팀대가 지어주는 사람이 세상에 한 명이라도 있으면 우리는 꽃을 피우죠. 다시 뿌리에 힘을 얻고. 그래서 가족이 소중하고 나랑 함께하는 오랜 살을 맞댄 사람이 소중하죠. 내가 나이를 먹으면 그 역할은 당연히 자식이 내 꽃나무의 버팀목이 되죠. 제가 지금 그림책을 몇 개야? 4개인가 지금 출판사에서 지금 준비 중이거든요. 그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냠냠 병원놀이, 쩝쩝 병원놀이, 병원놀이 하는 거야. 코로나가 막 떴을 때, 야, 이거 어디가 아파? 세상 지구가 다 아프니까 아이들에게 우리 환경보호해 이렇게 하는 책들은 나는 좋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막 엉망진창인 어떤 플라스틱 섬이라든가 또는 뭐 멸종되어가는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제시하는 과학 쪽의 것도 있지만, 세상 만물이 또 젓가락 하나도 삽도 호미도 다 말을 하고 아프고 하는 어떤 생명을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을 아이들에게 해서 그 아이들로 하여금 서로 치료하는 놀이의 형태로 아이들을 이렇게 어렸을 때 감성이나 생각을 그림책을 통해 가지고 전해주면 좋겠다 가지고 썼어요. 하나는 다 먹을 거. 식빵이 아파요. 뭐 이유식이 아파요. 우유가 아파요. 막 짜장면이 아파요. 막 다 먹을 거. 애들이 주로 먹는 것이 아파서 그럼 병원에 가요. 그 병원에 가서 처방전을 이렇게 이렇게 받는 거야. 근데 그 다음에 또 한 권은 뭐냐면 쩝쩝 병원놀이는 시소가 아프고 그네가 아프고 또 나무젓가락이 아프고 뭐 이런 밥그릇이 아프고 밥솥이 아프고 각 냉장고가 아프고 자기들 집이나 가까이에서 늘 만지는 이런 것들. 근데 이게 지금 버팀대가 나와서 그래요. 젓가락이 아파서 병원에 갔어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 여기는 똑같아. 땡땡이 아파서 병원에 갔어요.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 그러면은 이 아픈 이유를 얘기해야 할 거 아니야. 그래서 말을 해요. 젓가락이, 나무젓가락이.
다리 찢기 놀이 하다 다쳤어요. <laughs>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나무젓가락을 쫙 찢어가지고 이렇게 먹잖아. 그래서 이제 나무젓가락을 먹고 나면 나무젓가락에 국물이 묻기 때문에 피가, 핏물이 배었군요. 그래서 이제 얼마나 아프신지 핏물이 <laughs> 배었군요 하고서 처방전을 내리는데 이렇게 내려요. 시든 꽃나무, 지친 꽃나무에 버팀대가 되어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나무젓가락이 이렇게. 그리고 또 때로는 뭐 이건 썼다가 빠진 건데, 작은 곤충이나 새의 무덤에 십자가가 되어주세요. 이 말은 썼다가 종교적 편향성이 있다. 불교 믿는 사람 어떡할 거냐? 뿌 그래가지고 그 부분은 뺐습니다. 그러니 이제 나무젓가락 하나도 놀이를 하고 유정한 거구나. 정의 있고 말을 하는구나. 그래가지고 14개의 사물들이 아파서 병원 가고 처방전을 받는 좀 요상한 그러한 일들입니다. 제가 도정신문에 연재를 했었죠. 1년 반 정도 안 보셨죠? 하여튼 시와 산문을 계속 연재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그 연재를 사랑하는, 존경하는 소중해 선생님이 이제 새로 맡으시고, 저는 이제 연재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갑자기 연재물이 하나 왔는데 매력적인 게 왔어요. 예. 좋은 땡땡이라는 잡지 있죠. 예?
좋은 생각.
뭐 구체적으로 뭐 방송이기 때문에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땡땡 생각이라고 있죠. <laughs> 네. 근데 거기 한 페이지를 넘기면 칼라 한 페이지에 새로운 컨셉을, 기존에는 이제 뭐 도종환, 뭐 이해인, 구요서 이런 분들이 썼던 그 좀 매력적인 파트너입니다. 제일 앞에 넘기자마자니까. 그래서 거기에 제가 9월부터 뭐 기간은 장기, 이 쓰기 싫으실 때까지, 근데 1년 이상이라고 그랬지만 잘 쓰면 뭐 한 3년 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장기.
매수가 아주 적어요. 저한테 온 거는 4.5매에서 5매였는데 제가 새로운 안을 세 가지를 냈어요. 이러이런 걸 하고 싶다. 세 가지 중에, 아니 두 가지를 냈어요. 두 가지를 냈는데 두 가지 내서 얘기하는 중에 세 번째까지 얘기했는데 이 세 번째가 됐어요. 제가 요즘에 그림 배우러 다니는 거 알죠? 일러스트. 그래서 이정록 일러스트와 시적 문장의 이야기가 칼라로 9월부터 찾아갈 겁니다. 그래서
좋은 땡땡을 또 구독해야 되겠다.
뭐 제가 꼭 하나씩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큰 글자 도서도 있습니다. 아, 봤어요? 좋은 생각이요. 이만하게, 아, 좋은 생각. 좋은 땡땡이, 예, 이렇게 큰 글자로 나오는데 그게 보기 좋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다정한, 다감한 느낌이 들어요. 조금 비싸죠? 1,000원인가 더 비싼 것 같은데, 1,500원인가 1,000원인가 비싼 것 같은데.